이번에 저희가 작업을 맡은 차량은 바로 아우디 큐 세븐입니다. 에스유브이 중에 진짜 명차인데요. 작업 내용부터 바로 보러 가실게요. 차주분께서는 아이보리 톤의 가죽을 선호를 하셔서 저희가 아이보리 색상의 가죽을 사용해서 도어 상판, 중판, armrest, 그리고 여기 사이드 패널과 대시보드 상판, 이렇게 해져 있는 시트, 기어봉 쪽하고 콘솔 박스까지 이렇게 저희가 재탄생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표님 유격 하나도 없네요 이거.
예.
아, 종이도 안 들어간?
예.
뭐 하시 계시나요?
아, 이제 조립 마무리 단계입니다. 기스도 나면 안 되고 ambient 선이 있어서 신중하게 껴야 돼.
이건 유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ambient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와, 이쁘다. 대표님 만족하세요?
아, 유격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나왔네.
네, 드디어 아우디 Q seven 실내 커스텀 작업이 완료됐는데요. 너무 화사하게 잘 바뀌었는데 한번 실내를 바로 보러 가시죠. 아, 정말 화사합니다. 약간 칙칙할 수도 있었던 블랙톤의 실내가 완전히 화사하게 탈바꿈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시트도 작업을 했고 플라스틱 트림들은 전부 다 도색으로 톤을 맞췄습니다. 핸들 작업돼 있고, 이번에 이 대시보드 같은 경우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꺾이는 굴곡 부분이 엄청 많아요. 사실 이런 대시보드를 트리밍할 수 있는 업체가 과연 그 뭐 있긴 있겠죠. 하지만 저희만큼 이렇게 퀄리티 있게 나올 수 있는 업체가 없을 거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래서 위쪽과 아래쪽 그리고 뒤쪽 세 개의 스티치가 연달아서 나오고, 옆에는 조화가 이루어져서 정말 그 일체감 있는 대시보드 상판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도 한번 보시면은 도어 같은 경우도 정말 깔끔한 디자인으로 작업이 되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번만큼은 이 대시보드 진짜 좀 자부심 있게 한번 영상에 내보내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내 풀 커스텀 좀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저희 설레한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진짜 퀄리티 있게 작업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 be going out with a bang, shaking my head. This is my way. Yeah, yeah, yeah. I be going out with a bang. This is my day, about me all day. Yeah, yeah, yeah. I be going out with a